지속 가능성을 앞세운 ESG가 기업과 투자, 세계의 새 기준처럼 여겨지는 시대에 미국 보수는 왜 강하게 반기를 드는가? 기후와 에너지, 금융과 산업정책, 정치적 올바름과 다양성 논쟁, 젠더 갈등까지 미국 사회를 가르는 주요 쟁점들을 데이터와 법제 중심으로 풀어내며 트럼프 2기 시대를 배경으로 ESG를 둘러싼 가치 충돌의 구조를 해부한다. 책은 총 7부로 구성되며 1부에서는 돈의 전쟁을 다룬다. 기후변화 회의론과 트럼프의 시각, 온실가스를 둘러싼 규제 논쟁, 석유와 가스를 둘러싼 에너지 패권 경쟁, ESG 투자의 수익률과 규제 효과 등을 사례와 수치로 해설한다. 반 ESG 투자법 제정, 기후 카르텔 논란, 탄소 중립 협의체에서 대형은행들이 빠져나가는 과정 등을 통해 정의의 언어로 포장된 금융 시스템이 어떻게 새로운 통제 장치가 될 수 있는지 보여준다. 2부에서는 가치의 전쟁으로 시선을 옮긴다. 정치적 올바름과 DEI로 대표되는 다양성 정책이 능력주의와 충돌하는 지점, 역차별을 호소하는 백인 노동계층의 분노, 가난한 백인의 몰락을 다룬 힐빌리의 노래 같은 콘텐츠가 상징하는 미국 내부의 균열을 분석한다. 이 과정에서 PC와 DEI, 젠더 이슈가 기업 인사정책과 조직 문화에도 새로운 부담이 될 수 있음을 설명한다. 이 책은 특정 진영의 옹호나 비난으로 흐르지 않는다. 기후정의와 다양성, 젠더 평등처럼 좋은 말들 뒤에 숨은 자본과 권력의 재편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독자는 미국 보수의 반발을 단순한 퇴행이 아닌 또 하나의 질서 경쟁으로 읽게 된다. 트럼프 코드 가치 전쟁은 ESG를 무조건적인 선으로 보지도 않고 완전한 사기극으로 치부하지도 않는다. 대신 기업과 투자자가 기후 규제, 반 ESG 입법, DEI 기준, 젠더 논쟁 사이에서 어떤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질문을 던지는 책이다. 알토북스에서 출간한 트럼프 코드 가치 전쟁, 트럼프 2기, 미국과 함께 변화할 글로벌 경영 환경을 미리 점검하고 싶은 독자라면 주의 깊게 읽어볼 만한 해설서다.